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의 편안홈 K자 게이밍 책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다용도의 멀티탭, 선반, 거치대까지 갖춰 완벽한 게이밍 환경을 조성합니다. 42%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깔끔하고 실용적인 코멧 사무용 컴퓨터 책상 1200 화이트를 만나보세요. 컴프프로 책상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훌륭한 디자인과 넉넉한 작업 공간을 제공합니다. 24,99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책상 마련의 기회를 잡으세요. 3위입니다. 컴프프로 UFOU M9 데스크 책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블랙 샌드의 세련된 디자인의 방문 설치까지 완벽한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15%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공간을 더욱 멋지게 꾸며보세요. 2위입니다. 투에스리빙 다용도 책상이 놀라운 가격으로 61% 할인된 49,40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작업 공간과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디자인의 편안홈 게이밍 책상이 놀라운 할인가로 K자 형태의 튼튼한 구조, 다용도 멀티탭, 선반, 거치대까지 51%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